像我的爱豆刚出道很火，目前就是官方抽奖活动。
甲乙双方在收到，收到。 지금 이렇게 계약서를 만들고 있어요. 거의 내용은 우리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 <laughs> 거의 우리 공장을 떠난 뒤에는 불량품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 막 이런 거. <laughs> 이렇게 만들어요. 저희가 만들기 때문에 저희한테 유리하게. 이제 좀 있으면 남편이랑도 상의해야 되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해놓은 부분 한 번 더 피드백이랑 받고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가 다시 아마 고치면서 계속 오늘은 이거 작업해야 되고 좀 이따가 오후에는 아마 세척 라인 들어가서 같이 세척할 것 같아요. 오늘의 회사 밥. 이거 전날 먹었던 거 다 <laughs> 시어머니가 해주신 건데 감자볶음이랑 마늘종 돼지볶음, 돼지고기 볶음이랑 요거는 어제 먹고 남은 거. 이거 뭐지? 가지 돼지고기 덮밥 해먹고 남은 소스인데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갖고 왔고, 회사 도시락은 무슨 무슨 어떤 고기랑 공심채 같이 볶은 거 같은 거랑 두부, 배추, 돼지고기 볶음. 얘는 땅콩 그냥 기름에 볶아서 소금 뿌린 거랑 슈아이는 만터우 이렇게 먹어요 오늘. 아, 일단 밥을 먹어야지. 뭐야 이거? 맛있네. <laughs> 이거 왜 이상하지? 发货明细需要. 와.
甲方在发货时应附发货明细，发货明细需要明确说明产品的名称、规格、数量。这个都是对。이거는包装及运输这个再看一下。产品运输各自付费。对，甲方产品不组装发给乙方，乙方产品完成后不组装发给甲方，这对的。第三，小件由乙方代包装，对，其他。
왜? 소리 안 나? 이거 눌러. 오늘의 저녁밥. 돼지 껍데기랑 돼지 머릿고기. 이거는 삼치구이.
不行，等爷爷。啊，等爷爷。
오, 这是辣根儿是吧？ 오. 요거는 이건 샐러리랑
你需要放。你是不是做了妈妈马扎？
아니, 这是硬的。 이거는 시금치 계란탕. 그냥 이런 거는 생으로, 이거 작은, 이거 무슨 무라고, 딸랑무라고 해야 되나? 무. 그래서 이거 중국식 된장에 찍어 먹어요.
慢点喝。
돼지 껍데기 먹고 있어.
你先拿那个哈，我去拿喝 你。
<laughs> 땅콩 애기 맛있어요? 어, 맛있죠? 먹어. <laughs> 맛있어.
但是没。
지금.
这还让蚂蚁吃。啊，爸爸不打了，打一次就行了。哇，让那条最大的给吃了。
<laughs> 좋아? 뭐야? 이게 뭐야, 땅콩? <laughs> 땅콩아, 이거 뭐야? 땅콩아, 그거 뭐야? 어, 팔이 짧아, 그지? 어. <laughs> 어, 웃겨 죽겠어. 땅콩아, 집게는 집게. 집게 안 빼? 어, 집게. 엄마 줘. 집게 엄마 줘, 땅콩아. 엄마 줘. 땅콩, 엄마 집게 줘. 땅콩, 엄마 집게 줘. 어, 집게. 땅콩아, 왜 멍하지? 집게. 엄마 집게 줘. 어, 엄마 줘. <laughs> 엄마 줘. 안 다? 안 다, 집게가? 여기 있잖아, 땅콩, 여기, 이거, 여기. 집게 엄마 줘. 엄마 집게 줘. <laughs> 팔이 안 다? 땅콩아, 여기 있잖아, 집게, 여기. 엄마 줘. <laughs> 안 빠져. 어. <laughs> 땅콩이. 헤헤. 요거 완전 추천. 대추.
往外边扔，老不睡觉吃。这个馍。
와, 이거 해 먹어야겠어, 진짜.
先买一包尝尝再说，也没有吃。
어. 스팸. 진짜 비싼 것 같아. 와, 짜왕, 짜왕, 짜왕. 이거 사야지. 그 뭐지? 마라롱샤 해 먹으려고 꼬리 살만 발라져 있는 거 이렇게 샀어요. 이걸 사야 되는데 발라먹기 귀찮아가지고 깻잎을 조금 사고. 不一样 아니야? 谢谢. 닭가슴살이랑 저 닭다리살 샀어요. 이렇게. 같지 여기? 야하. 어.
就送一份吗？
啊，对，只送一份。
小点也行。
来一个糯玉米，来两个。 하고 이것도 봐야지 날짜를. 아, 이것도. 대박인데?
또 없는 그냥 순 요구르트. 다 먹지는 못하니까. 콩아, 이거 먹어볼래? 맛있어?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바나나, 땅콩 우유 다 먹었어? 엄마 바나나 갈아준 거 우유 다 먹었어? 응. 소스는 어제 샀던 이 소스로. 땅콩아, 엄마가 이거 줄게. 완전 새 거여가지고. 뿅. 이거 뿌려서 먹어야지. 헉, 오랜만이다 이거. 땅콩아, 엄마가 이거 줄게. 오리. 오, 약간. 땅콩아, 이거 먹어봐. 오리. 응. 먹어봐, 땅콩. 어때? 안 먹어? 먹지 마. 안 먹어. 그러면 옥수수 먹고 있을래? 응, 먹고 있어? 와, 이제 한번 먹어볼까? 와, 이거 오리 맛있다. 땅콩아, 너 왜 안 먹냐? 껍데기가 대박이야.
이 기름진 맛. 역시. <laughs> 땅콩에 옥수수.
그래.
짠. 맛있다. 땅콩아. 땅콩이는 이미 아침 6시에 아침을 먹었어요. 형, 옥수수 맛있어? 옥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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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어.
이거.
응. 알았어. 카페.
坐这儿。
응. 맛있는 거 진짜 많아. 다이어트 때문에 못 먹어요. <laughs> 우와, 你的是甜的，在这边最甜的。 오늘은 카페에서 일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 얘기를 하러 <laughs> 일단 단 거를 충전해주고 스트레스를 완화를 해줄게요. <laughs> 이제 확실히 진짜 여름 같아, 날씨가. 그지, 자기야?
嗯？
그지?
什么？热。
确实很热了，是不是？ 저희 중국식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오, 여기 대박이다. 밖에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먹는? 가서 시켜서 먹을게요. 헉, 왔어, 왔어.
反正说。
우와, 看来挺辣的, 자기.
他说不够的话啊，可以再加。
이거 没有那个香菜的是我的吧？
对，他说不够的话可以再加
잘했어. 자기 이거 갖고 와. 어우, 뜨거워. 加什么？
粉，
오,
但是得提前说。
뭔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우와. 냄새 진짜 좋다, 그지, 자기야?
你要的是什么辣的？这个不能，知道吧？
어, 这么吃。对。
那会呛着的。
<gasps> 우와. 고기도 되게 많다. 그지, 자기야?
嗯
오, 되게 부추한데? 자기? 어디 한번 국물을 나도.
嗯，不错，
맛있다. 우와, 되게 매워. 자기 맛있다, 그지?
好吃。
很不错. 진짜.
不用试营业，上重视营业的。
와, 진짜 맛있어, 자기. 그지? 괜찮다. 不错。
我说不用试营业了啊。
<laughs> 되게 맛있다. 现在这样的都在流行。 맛있지?